고객 빅데이터라는 걸 수집해야 되는데 뭘 수집해야 되느냐에 대한 건데, 중요한 건요, 이 6개의 정보를 내가 갖고 있느냐 없냐예요. 이 6가지 정보를 내가 가져야만 재구매를 유도하든지 그 고객의 성향이 어떤지 어느 지역에서 물건을 사는지에 대한 걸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향후 빅데이터의 핵심은 이 6가지 정보를 내가 구축할 수 있냐 없냐에 결정됩니다. 판마고는 고객 정보를 수집하고 판매 정보도 분석할 수 있는 모바일 전단지입니다. 그리고 관리자 화면이 있어서 내 고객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와서 1번 버튼을 몇 번 눌렀는지, 이 페이지에 몇 번이나 들어와 봤는지, 이런 정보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정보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타의 마케팅과 자의 마케팅이라는 거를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3단으로 접힌 핸드빌을 고객님들한테 열심히 나눠줬어요. 1시간 동안 열심히 나눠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핸드빌을 가져가는 고객이 10명도 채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분이 제 걸 받더니 꼭 구겨가지고 바닥에 버리는 걸 보고 그분을 따라가서 그거를 줍고, 그분이 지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길래 저도 그분을 따라 내려갔습니다. 그분을 따라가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저분이 내가 1시간 동안 나눠줬었던 분 중에 제일 까다로웠던 분이다. 저분한테 이걸 줄 수 있는 방법만 찾으면 그동안 날 스쳐갔었던 수많은 그냥 지나간 사람들한테 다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막연한 생각을 했습니다. 내려갔는데 그분이 쇼핑카트를 꺼내는 걸 보고 받지도 않는 이 핸드빌 3단에 스치케스 다 박아가지고 이쁘게 쫙 다 만들어 놓고 사무실로 들어갔습니다. 한 30분 뒤에 다시 제가 딱 나왔을 때 여기 있는 핸드빌 250여 장이 손 닿는 데까지 다 뜯어졌어요. 250장이 거의 다 나갔는데 버려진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요, 실제 고객들은 지나가면서 뜯어서 친구도 주고 자기도 보고 막 이러더라고요. 아, 이게 자기의 의지에 의해서 마케팅에 참여하면 뭔가 매출도, 여기 매출이 80만 원대 나오다가 1000만 원대로 일주일 만에 거의 10배가 성장했거든요. 외부 모니터가 이거 쇼핑에 도움이 되는 좋은 방법이다라고 평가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여기서 끝내는 게, 오프라인에서 끝난 게 아니라 자의 마케팅으로 움직여야 이게 매출이 일어나고 고객이 관심을 가져서 좋아지는구나를 깨닫고 제가 이걸 모바일에다 적용을 했죠. 자, 우선 판마고 버튼 한 개 예시인데요. 보통 버튼 한 개는요, 기업이 하기에는 좀 약하고 개인을 홍보할 때 이 사람에 대한 상세히 알아야지 하고 딱 누르면 이 사람에 대한 상세 정보가 쭉 나오게끔. 버튼 한 개의 또 다른 모습인데 이건 이제 이벤트용이에요. 경농이라는 이 농약 만든 이 회사가 농사 온에어라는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구독자를 막 늘리고 싶은 거예요. UCC 같은 걸 만들었는데 이거 구독자도 높이고 조회수도 높이고 싶은 거예요, 이 업체가. 그래서 이렇게 첫 화면을 이쁘게 이걸 보여주고, 가서 모자 받고 싶은 사람 이걸 누르겠죠? 이 화면에 오고, 유튜브가 돌아가고, 유튜브 영상 자연히 보고, 구독자 수를 누르면 구독자가 늘어나고, 이거 상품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서 받아요? 고객 정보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걸 딱 눌러. 그럼 이게 화면이 딱 뜨죠? 그래서 누가 생년월일이랑 성별, 이게 이제 많은 질문을 제가 받는데, 성명이랑 전화번호는 당연히 그 사람을 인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고요. 생년월일이랑 성별, 남자냐 여자냐, 뭐 생년월일이냐, 이 네 가지 정보는요, 기본 빅데이터를 구성하기 위한 아주 기본이 되는 통계를 위한, 예를 들면 20대 여성은 뭘 좋아해? 이걸 알아내려면요, 저 정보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요 4개 정보는 고객이 거부감 없이 적을 수 있는 정보예요. 이 판마고 2개 버튼, 사실은 이게 거의 주력인데요. 첫 번째는 아르케라는 이 브랜드 소개, 그리고 두 번째가 힐링 칵테일 앰플 토너. 이거 뭐 팔아야 되잖아요, 이 물건을. 얘는 판매를 위해서 있는 버튼입니다. 쭉 아래로 내려다보면 앞에 이벤트를 따로 빼면 버튼이 3개가 되는 거고요. 이벤트를 여기다 넣으면 버튼 2개가 되겠죠. 여기다도 넣을 수 있어요. 버튼 3개 형태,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요. 첫 번째 얼굴은 무조건 이쁘게 만드시고, 뭐 전화로도 연결할 수 있죠. 여기 누르면 전화로 연결되겠죠. 여기 산소 테라피, face and body mask, 이벤트, 이벤트를 따로 뺀 거예요. 그리고 이걸 이벤트로 따로 빼면 버튼 3개가 되고.